됐어?
응.
고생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제주에서의 마지막 셋째 날, 첫째 날과 둘째 날 처음 시작하는 영상들을 모두 다 날렸어요.
그럴 수 있죠. 살다 보면.
그래서 바로 셋째 날입니다. 영상 다 찍었는데 여차저차한 이유로 날아갔어요.
그럴 수 있죠. 살다 보면. 괜찮습니다.
그래서 지금 눈이 슬퍼요.
집에 와서 복구해줄게.
과연 복구에 성공할 수 있을지. 복구에 성공한다면 첫째 날 영상을 이미 보셨을 거고, 복구에 실패한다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시겠죠? 아, 너무 슬퍼. 너무 기분이 슬퍼요.
괜찮습니다.
우리의 추억인데.
어쩔 수 없지.
이거 그런 거 보지. 박연진 표정.
어떻게 가는 거야?
막 이렇게 인상 쓰고 말하잖아. 내가 끌어내려질 것 같아? <laughs>
연진아.
더 어마무시한 쌍년이 됐구나.
<laughs> 잘하네.
이제 첫 촬영 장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색.
오, 멋있는데?
헤어 메이크업 받고 아직 생화 장식은 안 했고 뒤에는 거대 풍선과 꽃다발이 기다리고 있고 저희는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
유리 예쁘네. 예쁘지?
자꾸 팔불출을 해요.
미안해요. 아, 근데 자꾸 나오는 거 어떡해.
맞아, 준이도 잘생겼어. 예. 괜찮다.
괜찮아.
그래?
<laughs> 왕자는.
공주 놀이. 근데 왕자랑 공주가 너무 잘 먹어. 돼지부터 딱새우랑.
그게 행복 아이가? 우리 본식 때도 그렇게 할 것 같은데.
그러니까. 첫 촬영 시작도 하기도 전에 김밥부터 먹어버려.
먹어야 돼. 먹어야 텐션이 올라서.
먹어야 돼.
됐어?
응.
예쁘네.
감사합니다. 앞에 보고 다니세요.
네.
너무 슬로우다. 조금 더 빨라도 될 것 같아.
살짝 구부려주고, 그렇지. 와야도 뽀뽀. 하하하하. 하하하하하. 미쳤다. 그렇지.
너무 빨라, 준아. 빨라, 빨라, 빨라.
너무 재밌어, 진짜.
두 번째 헤매와
두 번째 복장.
두 번째 복장.
다시 남색으로 갈아입어야 되잖아.
맞습니다.
이게 스튜디오는 안 찍어봤지만 난 되게 스튜디오랑 비슷한 시간을 소요하면서 다양한 곳을 여행하면서 이렇게 사진 찍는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.
맞습니다.
이것저것 뭐 소품이나 이런 거는 돈이 들 수는 있지만 이게 인생 살면서 되게 즐거운 추억이 될 것 같은 느낌? 약간 왜 해외여행도 돈 많이 드는데 뭐 그냥 경험 쌓으러 가고 그런 느낌이잖아. 그래서 해외여행 한번 간다.
아, 나 이 피갱이들, 와, 이거 하시는 아, 이게 다 왼쪽 어깨 살짝 보는 하나, 둘.
고생했습니다.
모든 촬영을 마치고 숙소로 복귀했습니다.
신부님.
오늘의 저녁.
고생했습니다. 밥 먹어야지. 안녕하세요. 꼬맹쓰 커플의 꼬맹입니다.
네, 저희는 이제 모든 촬영을 마치고 숙소로 돌아왔고, 저희가 촬영을 진행했던 스냅업체는
레피다 제주입니다.
그 다음에 메이크업을 했던 곳은
제주앤샵이라는 그런 샵이었고요.
제주앤샵에서 메이크업과 헤어를 진행했고, 그 다음에 하루필름에서 스냅 영상까지 진행을 했어요.
하루필름. 그쵸.
네, 그리고 영상을 킨 건 헬륨가스를 <laughs> 마시려고.
제가 촬영을 진행하면서 이 제주 스냅 특성상 되게 다양한 소품들을 이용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네, 그런 소품으로, <laughs> 촬영 소품으로 이 헬륨가스 풍선을 준비를 했는데 이제 남으니까 어떻게 하지 하다가 그냥 불고 놀라고요.
그런 거는 너무 길어, TMI야. <laughs>
먹서리의 변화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이만큼 있어요. 너무 많아.
진짜 많아요.
하나씩 따보겠습니다. 칼 어딨지?
얘를.
하나가 터졌네요.
안녕, 안녕. 유리 안녕. 유리야 안녕. 한 개를 다 먹었어.
안녕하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난 내 목소리가 이상해졌어.
아, 안녕.
그래, 조금만 먹어도 소리가 바뀌어요.
안녕하세요.
내 맘 깊은 곳 어딘가 나 혼자 알 수 없는 감정이 우리를 이끌어.
깊은 곳 어딘가 나조차 알 수 없는 감정이 우리를 이끌어. 그래서 오늘은 제주 스냅은 이렇게 마쳤고요. 완성본은 나중에 기대해주세요.
염.
안녕.
안녕. 어제랑 다른 사람들 둘이 하네.
아, 얼굴 너무 썩었는데 어떡해.
나 왜 이렇게 부었지?
제주공항에서 만난 view. 마지막 날 즐기고 집으로.
집으로 갑시다.